강남은 서울내고 거리 이 너무 많아 오늘은 또 이제 버스이 운영하고 있는 직장인 800명 규모의 운동과 액티비티를 즐기고 있는 단체가 있어요 어, 단체의 자매단체 격인 후스카스 영업캠퍼스 어, 정기 회화 모임 후스카스 캠퍼스 오늘 민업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자연스러운 회화를 추구하고 를 어느 상황에서나 <놀람> 어, 직장인들과 비슷한 환경에서 사는 사람들 비슷한 나이 또래 에 이런 사람들끼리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아무렇지 않게 떠들고 그냥 한번 뭐다나가지고 딸리더라도 얼마든지 커뮤니케이션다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본인이 깨달아가면서 자신감이 생기는 거고 그런 자신감이 생기면은 어디가서도 이제 정말 실용적인 영어를 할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 스스커스 캠퍼스의 주 목적이고 그러면서 식스커스 운동 모임의 장인 모임이니까 식스커스의 각종 운동 세션과 액티비티 이벤트에 초대를 해줘요 우리가 거기에서 이제 또 다른 사람들 만나고 네트워킹을 하고 자신의 이제 인맥을 넓혀가는 그런 긍정적인 파이클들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그럼 할 어, 건? 여기다가 또 이제 회원들하고 같이 한번 분위기가 어떤지. <목소리> we're w e 하이킹 d i t i n g the hiking videos.

And um, the second one was reality show. We're editing right now. Watch them. Make sure everyone was in that project. You know why? real people, and Lots of. But don't do this like you know freaking weird way because I'm always. Yeah, I'm here. I'm 30. I'm sorry. 30. Hey guys. 어서오세요 <목소녀> <목소녀> 시스코스 캠퍼스 <목소녀> 영어 회화 <헤어보이> 모임 <목소녀> 끝났고요 2시간 공부했고 새로운 분들 세 분이 오셔서 이렇게 아 유익하게 대화나눴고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다 같은 비슷한 디자인들끼리 모여서 영어라는 공통 관심사로 자유롭게, 자유분방하게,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얘기기함으로써 어디 가서도 자기들 모르게 어느 순간 영어가 편해지는 거. 그런 목적으로 하는 모임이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새로운 분들 많이 오시고 한번 와보시면 아이 정도면 진짜 나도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자이 영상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자도좀 해주시면 본인이 좋으실 거예요. 재밌는 거 많잖아 유익하고 아니 말고, peace guys.